예. 예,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부지역, 중부지역 성지회 정기총회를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고 회무에 앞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진실로 감사를 드리며 찬양과 영광을 돌려옵니다. 이 시간 우리들 예배 가운데 함께 하셔서 심령 심령마다 풍성한 은혜가 내려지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표제찬 시간입니다. 우리 최판술 장로님 나오셔서 표제찬 주시겠습니다.
네, 다 같이 표제창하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시고 오른손을 들어주시고 제가 그 세 번 반복할 때 힘차게 여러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흔적을 남기는 장로가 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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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다같이 이백팔십팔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증경회장 전은풍 장로님 나오셔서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사 아버지의 자녀로 부르시고 주 하나님의 사역에 충성 봉사하는 자녀로 세워주심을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저희 장로들에게 성령님이 같이 하여 주시사 지혜를 주시고 충만하여 교회를 섬기며 노회를 총회를 중부지역 성지회를 섬길 때 기도하며 충성하고 섬김의 본을 보이는 장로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지회 이십일 기 총회를 시동제일교에서 개최하게 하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십일 기 수고한 회장 배영욱 장로와 임원들 위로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사 더욱 성지회를 위하여 기도하며 섬기며 충성하는 장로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십일 기를 이끌어갈 회장 김정수 장로와 새 임원들 강건하게 하시며 축복하여 주시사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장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어 장로들 모두 힘을 합하고 마음을 모아 위하여 기도하며 섬겨 성지회가 복되며 감사와 사랑의 본을 보이는 성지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실 시동제일교회 정훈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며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사 교회와 노회를 총회를 섬기며 말씀을 선포하실 때 피곤치 않고 교회가 복되며 은혜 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영적 리더의 기본 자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실 때 저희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받아 변화되며 영적 리더로서 교회와 성도들에게 본이 되며 진리를 깨달아 교회와 노회 성지를 섬기며 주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주님의 명령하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장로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는 임원들 주님께서 갚아주시고 감사와 찬양으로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시작하오니 모든 순서를 통하여 영광 받을 줄 믿사옵고 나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정수기 장로님 나오셔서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성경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이 장 일 절 말씀에서 오 절 말씀인데요. 순서지에는 잘못 인쇄되었다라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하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복을 받을지어다.
아멘. 예, 이 시간에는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정홍 목사님 나오셔서 영적 리더의 기본 자세라는 귀한 자의 말씀으로 어, 말씀 전도하실 때 많은 회원들 풍성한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 나오실 때 오른손을 들어서 할렐루야로 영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성지회 회원 여러분, 저희 교회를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또 오늘 총회로 모여서 우리 김정수 장로님을 회장으로 추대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회원 여러분들, 우리 장로님 많이 도와주시고 협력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생각하려고 그럽니다. 본문에 있는 말씀은 사울이 죽고 난 뒤에 다윗이 블레셋 시글락 성에서 유다 헤브론으로 옮겨오는 과정을 기록해 놓고 있고, 그리고 헤브론에 와서 제일 먼저 행한 일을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몇 가지를 생각하려고 그러는데 일 절 말씀을 한번 봅니다. 일 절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사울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블레셋 나라에 있어야 할 이유가 없거든요. 당연히 유다 땅으로 올라가야 돼요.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제가 올라가야 되겠습니까? 올라가라. 그러면 어디로 올라가야 되겠습니까? 헤브론으로 가라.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장로님들 다 교회 영적 리더들이신데 경험이 엄청나게 많으셔요. 그런데 경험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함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보면 말입니다. 성공의 비결이 이겁니다. 언제 어디서나 묻습니다. 다윗이 피난 생활을 할 때에도 하나님께 잘 갖고 물었지만은요, 역대상 십사 장에 보면 비슷한 사건이 오늘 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와요. 그러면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오면 당연히 나가야 되지만 또 묻습니다. 하나님, 내가 올라가야 되겠습니까? 그래, 올라가라. 그래 가서 거기서 승리를 합니다. 그리고 또 얼마가 지나고 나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야기 오는 거예요. 다시 쳐들어와요. 또 묻습니다. 하나님, 블레셋이 쳐들어왔는데 올라가야 되겠습니까? 아니, 올라가지 마라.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옥나무에서 발걸음 소리가 나거든 올라가라. 여러분, 옥나무 소리 위에서 발소리가 난다는 게 그게 상식적으로는 안 맞는 말이거든요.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그리고 그 약속을 기다리다가 발소리가 날 때에 올라가서 승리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우리 장로 여러분, 오늘 왜 우리가 하나님께 물어야 되느냐? 일을 시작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거든요. 일을 성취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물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우리가 잘 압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라. 그렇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들, 더 많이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영적으로 리더하고 또 총회를 영적으로 리더하는데 경험보다는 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묻는, 하나님의 뜻을 묻는 우리 모든 장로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삼 절 말씀을 한번 또 같이 읽습니다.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성읍에 살게 하니라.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이제 다윗이 헤브론으로 올라갑니다. 자기 가족을 다 데리고 가는 건 당연하겠지요. 근데 자기를 도왔던 사람들을 다 데리고 갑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의 가족들 중에서 다윗을 싫어했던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저는 그렇게 안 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일을 하고 총회 일을 하는데 앞에서 일하다가 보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잘합니다. 박수치는 백 퍼센트는 없거든요. 언제나 뒤에서 뭐 하는 사람이 있어요? 끌어당기는 사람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가만히 있는데 와서 뒤통수 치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나는 하지도 않은 말을 내가 한 것처럼 붙들이면서 음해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영적 리더가 가져야 될 또 한 가지 자세 중에 하나는 뭔가 하면요, 이 모든 사람들을 포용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을 포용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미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대통령이 누군가 하면 링컨입니다. 그래서 링컨이 몇 년 전 사람인 거냐면요, 백육십 년 전 사람이에요. 그래도 미국 사람들이 링컨을 좋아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가 있는데, 뭐 독립전쟁에서 이겼다가 아니고요. 이 링컨이라고 하는 사람은 굉장한 포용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가 정치를 시작했을 때에 그를 반대했던 사람 가운데 스탠톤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스탠톤은 반대 연설을 하러 다니면서 뭐라 그러는 거냐면, 여러분, 고릴라를 보시려거든 아프리카에 가지 말고 일리노이 주에 가면 링컨이라고 하는 고릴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고릴라 같은 그 링컨, 뭐 아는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막 비난을 하고 다녔어요. 이제 대통령이 됐습니다. 내각을 구성하면서 가장 중요한 국방부 장관에 누구를 지명했는가 하면 스탠턴을 지명을 했어요. 참모들이 말합니다. 그 사람은 각하를 그렇게 비방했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오만방자하고 모욕적인 말을 한 사람입니다. 더군다나 그 사람은 우리 공화당 당원도 아닙니다. 그랬더니까 이 링컨이 뭐라고 말을 했는가 하면, 여러분 말이 다 맞아요. 그러나 이 어려운 시기에 국방부 장관을 감당할 사람은 이 스탠턴 이 사람이 가장 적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앞에서 일하다가 보면은 여러 가지 소리를 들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사람들을 포용해주는 귀하고 아름다운 우리 장로님들 영적 리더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네.
오 절 말씀을 또 읽어봅니다. 오 절입니다. 오 절 말씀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이제 사울 왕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죽었어요. 그리고 그 시체를 높이 벽에 달아놓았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겁이 나서 아무 누구도 이 사울의 시체를 거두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그 사울의 장례를 치러줍니다. 그런데 장례를 치른 이 사건을 다윗에게 보고를 합니다. 왜 보고를 했느냐? 제가 봤을 때는 왕이여, 아직도 사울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처벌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뜻에서 보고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그래, 그런 나쁜 놈들이 있나? 이러지 않았어요. 사울은 장인이기도 하지만 자기를 죽이려고 그렇게 애썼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그 소리를 듣고는 뭐라 그래요? 칭찬을 하는 거예요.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어. 정말 정말 잘했어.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여러분, 원로가 잘할까요? 신입이 잘할까요? 예? 원로들은 다 경험들 다 겪었잖아요. 뻔히 수가 다 보여요. 신입은 어리벙벙해요. 그런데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들, 다 여러분들이 원로들 아닙니까? 눈에 보면은 하는 것들이 정말 정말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칭찬거리를 찾아가지고 칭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모임이 살고 교회가 살아요. 제가 옆에서 이렇게 보면 원로 있는 교회들이요, 원로 목사님들이 있는 교회들이 어려움을 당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요, 원로 목사님이 보니까 오늘 처음 신임 목사님이 하는 일이 영 엉터리 같거든요. 그래, 그게 아니에요 하고 자꾸 잔소리만 하지 칭찬을 안 하니까 주는 위해서 일을 더 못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들, 영적 리더는 칭찬하는 일에 힘써야 된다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영적 리더로서 더 많이 기도하고 모든 사람들을 포용하고 칭찬하는 가운데에 우리 장로님들로 인하여서 더욱 아름다운 성지회가 되어지고 우리 총회가 되어지는 그런 역사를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가졌던 이 아름다운 정신, 기도하는 정신과 포용하는 정신, 칭찬하는 정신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어가는 가운데에 우리로 인하여서 성지회가, 중부 지역이 또 총회가 아름다워지고 귀하게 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예, 전에 귀한 말씀 많은 은혜 받으셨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목사님께 큰 박수를 한번. 이 시간에는 헌금 시간입니다. 회계 신재기 장로님 나오셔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지내온 이 모든 것이 주님의 크신 은혜임을 고백하며 감사드립니다. 우리 중부지역 장로회를, 아, 중부지역 성지회를 통하여 우리 주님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영적 리더로 세움을 받은 우리 장로님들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지교에서 성도들과 하나님과 모든 분들에게 칭찬받는 귀한 장로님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구별하여 드리는 헌금 있습니다. 드려지는 손길 손길마다 주님 기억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삼백십사 장 합창하시겠습니다.
총무 홍두철 장로님 나오셔서 광고하시겠습니다.
제이십일 회기 성지회 정기총회를 이곳 시동제일교회에서 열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하고 장소를 허락하시고 또한 귀한 말씀을 전해주신 정용국 목사님과 시동제일교회 당회원과 또한 모두 수고를 아끼지 않는 시동제일교회 성도님들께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순서를 맡아주시고 또한 축하의 시간을 함께해 주신 귀한 증경회님들과 고모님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보, 이렇게 비도 오고 날씨도 좀, 좀 불-, 좋지가 않은데 먼 길에서 시간 내셔서 참석해 주신 회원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순서가 끝나면 축하하시기 전에 그리고 사진 촬영 먼저 하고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성홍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하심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인도 역사 위로하심이 주님을 사랑하는 성지 회원들 머리 위에와 하나님의 교회들 위에, 이 나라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같이 있을지어다. 아멘.
예, 예배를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알아서 좀.
내년 표지에 나가려면 앞에 나가서 찍어야 되는 거야.
그 정도만
아니,
그 정도만.